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고경면 삼귀리 산자락 아래 집 한 채 짓고 살기에 딱 좋은 귀촌 토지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앞으로도 먼 산이 보이는 탁 트인 조망권에 전기 수도 인입 가능한 영천 땅 매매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고경면 삼길이고요. 면적은 천칠백이십사 제곱미터 오백이십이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용도지역은 농업보호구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입니다. 특장점은 산자락 아래 계곡물 흐르며 전기수도 인입 가능합니다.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 천만 원 절충이 되었습니다. 이곳은 북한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 고경면 소재지에서 십 분 거리 위치입니다. 경주 포항에서 거리 멀지 않는 곳으로 이 차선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사 년 전 부산에 거주하시는 젊은 주인분께서 아담한 집 한 채 짓고 전원생활을 하시려고 매입을 하셨습니다. 지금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오신다는 계획이 바뀌어져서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내 땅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도 대대적인 공사를 해 놓으셔서 큰 차 진입도 가능합니다. 포장을 다 해 놓으셨네요. 하천 정비도 다 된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예전에 농가 주택이 있었는데 철거를 한 후 지금은 채전밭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뒤편의 오솔길을 따라가노라면 산 너머 멀리 동네까지 갈 수 있는 정겨운 시골길이 있습니다. 새벽 산책을 하기에도 좋은 곳이고요. 시골 산책로와 같은 추억의 오솔길이기도 합니다. 크게 통행이 없는 이 차선 도로 인근 배산 임수 고루 갖춘 산세 좋은 아늑한 마을을 찾기에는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오백이십이 평으로 네모 반듯한 동남향의 위치입니다. 용도지역은 농업보호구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건축 가능합니다. 이 차선 인접하고 전기수도 인입이 가능한 토지라면 거의 평당 이십오만 원 이상선에 비한다면 이 금액 너무 괜찮지 않나요? 내 땅 옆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산자락 아래 흐르는 물을 멍 때리고 보노라니 세상의 모든 시름을 잊게 하는 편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전원생활에서 어느 한 곳 크게 흠결이 없고 자연치유가 되는 적당한 크기의 토지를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산세 좋고 계곡물이 흐르는 넓은 평수에 체류형 쉼터나 귀촌하시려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